짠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모양몬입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바로바로 제가 일본의 닌텐도 스토어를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오늘 그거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아 이게 영수증인데요. 귀엽죠? 스플래툰 영수증입니다. 뒤에 스플래툰이 있더라고, 영수증 뒷면에. 어 제가 제일 처음 사온 물품은 짜잔! 이겁니다. 이거는 뭐냐면 트래블 스티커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행 스티커입니다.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사올 수가 없었어요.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 아시죠? 어디서 많이 본 가방인데 바로 낯선 고양이가 들고 다니는 낯선 고양이의 가방입니다. 가방에 이렇게 붙이는 용도의 스티커예요. 네, 스티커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. 뭐 너굴 상점 있고 여울이 있고 파니도 있고요, 케이케이도 있고 이런 거 있었는데 저는 요거 두 개 사와 보았습니다. 가격은 하나에 삼백오십 엔입니다. 스티커 치고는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나쁘지 않았어요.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오, 오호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오, 오, 질감 왜 이렇게 좋아? 질감 무광에 완전 빤빤한 스티커입니다. 너무너무 귀엽죠? 아, 근데 아까워서 못 붙일 것 같고 여울이도 한번 뜯어볼게요. 그리고 이게 여기 뒤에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For sale in Japan only 라고 돼 있습니다. 제가 여기 닌텐도 스토어에서 사온 모든 제품이 일본에서만 판매를 하는 제품이라서 그만큼 귀중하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요거는 여울이랑 마을 회관, 여울이가 뭐 들고 있어요. 귀엽게. 요 스티커를 사왔습니다. 다음 어떤 것을 사왔느냐? 짜잔! 바로바로 해피홈 박스입니다. 근데 조그마한 박스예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게 작은 게 보니까 딱 아미보 카드 사이즈랑 딱 맞더라고요. 해피홈 박스는 얼마였냐면 육백 엔입니다. 한국 돈으로 육천 원 정도 되겠네요. 이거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가 일본어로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우리는 그림만 보면 되니까요. 우선 이 친구를 켜주세요. 넣고 넣고 또 넣어. 오케이! 아, 예뻐. 벌써 예쁘다. 진짜 작죠? 접고 접고 짠! 이게 뚜껑입니다. 근데 왜 뚜껑이 두 개야? 아! 박스를 두 개 주는구나. 어, 이거 완전 대박이었잖아. 뚜껑을 짠! 하고 닫으면 끝! <gasps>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완전 해피홈 박스, 해피홈으로 지금 여행을 떠나고 싶을 지경이라고요? 여기다가 아미보 카드를 담아봅시다. 담으면 짜잔! 사이즈가 딱 맞죠? 이게 아미보 카드를 보관하기 위해서 한번 사봤어요. 짜잔! 이렇게 해피홈 파라다이스 박스도 완성했습니다. 마지막 상품입니다. 바로바로 짜자잔! 모양돌이 박사가 항상 신고 다니는 그 슬리퍼입니다. 이거 딱 보자마자 이거는 사야 된다 싶었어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가격은 이천이백오십 엔입니다. 그러니까 이만 이천오백 원 이네요. 오! 오, 완전 부드러워. 짜잔! 오, 완전 뽀송해요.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. 미디움이랑 라지 사이즈가 있는데 미디움 사이즈로 샀습니다. 이게 보니까 실외화가 아니라 실내화네요. 그냥 방 안에서 신고 다니는 거고, 제가 지금 직접 신어볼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손에다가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, 생각보다 진짜 고퀄이거든요. 루크 잉크 실내화. 이걸 신고 다니면 진짜로 모양돌이 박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려나? 여기 닌텐도라고 돼 있네요. 나름 미끄럼 방지인가? 아무튼 요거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 말고도 제가 하나 더 산 게 있는데요. 그거는 제가 실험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본 닌텐도 스토어를 방문하고 사온 굿즈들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!